횡성군이 경기도 하남시에 농특산물 판매장을 신설하는 것에 대해 돈 먹는 하마가 될 거란 우려가 큰데요. 현장 조사까지 벌인 횡성군의회가 예산을 그대로 통과시켰습니다. 예산의 효율적인 집행을 감시해야 할 본분을 잊었다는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김진아 기자입니다.
횡성군 의회가 경기도 하남의 오피스텔 상가에 추진된 농특산물 매장의 지원 예산을 통과시켰습니다. 횡성농협이 운영하는데 초기 시설 투자 비용과 운영비의 오십 퍼센트를 횡성군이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올해 지원 예산은 일억 구천만 원. 당초 오 년간 매년 운영비를 지원한다는 계획에서 이 년 지원 후 평가 등을 거쳐 추가 지원 여부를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의회 스스로도 사업성이 떨어진다고 본 겁니다.
대부분이 실패한 사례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우려가 깊었습니다. 어, 안전장치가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 있어서 이 년 후에 어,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여당 군수가 적극 추진한 사업이지만 여당 의원은 반대하고 오히려 야당의 찬성으로 사업이 통과됐는데 해당 상가를 추천한 횡성 출신의 건물주 대표이자 부동산 중개업자는 국민의힘 당원으로 지난 횡성군수 선거 경선에도 출마한 인물입니다. 횡성농협 조합원들조차 이번 사업을 언론 보도로 알게 됐다며 작년에 문을 연 횡성 로컬푸드 매장도 손님이 뜸한 마당에 온라인 시장 확대 등으로 전국 지자체가 줄줄이 실패한 수도권에서의 농특산물 매장 운영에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결국 운영 적자는 조합원들 몫이고 국민 예산도 낭비될 거란 겁니다.
차 구경을 못해. 직원 차만 둘은 계속 서 있어. 자꾸 벌려만 놓으면 뭐라 소리를 대지. 벌려만 놓고 나중에 뭐 빠지면 뭐하는지 모르고.
의회 스스로 꺼림직함을 나타냈지만 사업에 제동을 걸지 못하고 그대로 통과시키면서 거수기라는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진아입니다.